이번 영상에서는 Vue.js 개발 환경 설치가 완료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녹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Vue.js 설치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은 아래 링크의 문서를 열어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콘솔을 열고 Vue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디폴트로 설정된 Vue 쓰리 버전을 선택하고 엔터를 칩니다. 생성이 완료되면 Visual Studio Code를 이용해서 폴더를 오픈합니다. Real Report의 기본 코드를 다운받고 압축을 풀어줍니다. 압축을 해제한 폴더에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제외한 나머지 파일을 Vue의 public 폴더로 복사합니다. Public 폴더 안에 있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오픈하시고요. Real Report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도록 헤더에 필요한 코드를 복사하겠습니다. 소스 폴더 밑에 데이터 폴더를 생성하고 리포트 폼 파일과 데이터 파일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리포트 폼 파일은 리포트의 형태가 저장되어 있는 일종의 워드 문서이고요. 리포트 데이터 파일은 리포트 문서 안에 표시될 데이터입니다. 리포트 폼 파일 복사 링크를 클릭하시고요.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하신 뒤에 데이터 폴더 밑에 report form 점 제이에스 파일을 생성하신 다음 붙여 넣습니다. 리포트 데이터 파일 복사 링크를 클릭하시고요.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하신 뒤에 데이터 폴더 밑에 report data 점 제이에스 파일을 생성하신 다음 붙여 넣습니다. 터미널을 오픈하고 npm run serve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실행이 완료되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주소를 클릭한 다음 웹브라우저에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ue 샘플 코드의 실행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app 점 vue 파일을 열어서 코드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표시되는 HTML 태그 영역인 template 영역의 코드를 삭제하고요. Real Report가 표시될 영역을 div 태그를 이용해서 지정하겠습니다. 불필요한 코드들을 삭제하고 저장하시면 빈 화면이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 영역 상단에 ESLint를 disable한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Real Report의 라이브러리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로딩되도록 작성하였지만 ESLint가 이를 감지하지 못해서 Real Report를 인식하지 못하고 에러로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Import를 이용해서 리포트 폼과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Vue가 화면에 초기화되었을 때 실행되는 mounted method를 이용해서 Real Report의 초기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필요한 변수들은 mounted method 밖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this를 붙여서 view 객체 멤버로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Viewer 변수를 선언하고요. Real Report viewer 객체를 생성해서 저장합니다. 인자가 두 개 필요한데요. Real Report가 표시될 element의 아이디를 먼저 입력하고 이어서 Real Report 폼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Viewer의 dataset에는 import로 가져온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viewer의 preview method를 실행하도록 합니다. 이제 파일을 저장하시면 Real Report가 웹브라우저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Real Report를 프린터로 출력하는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코드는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린트 버튼을 넣을 곳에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프린트 내용을 임시로 저장하기 위해서 iframe을 추가하고요. 화면에는 보이지 않도록 스타일을 지정합니다. Real Report의 스크롤 영역을 제한하기 위해서 씨에스에스를 추가합니다. 프린트 버튼의 클릭 이벤트에 연결된 프린트 함수를 스크립트 영역에 추가해야 하는데요. Methods 요소를 추가한 다음에 프린트 함수를 구현하시면 됩니다. 이제 파일을 저장하시고 프린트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프린트 dialog 화면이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Real Report와 Vue.js 연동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